네, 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자, 바로 뭐 볼 거 없어요. 음, 친구 대전 할 건데요. 친구 대전을 딱 한 판만 하고, 왜 이게 안 올라가니? 음. <clears throat> 친구 대전을 밑에서부터 한 판만, 음, 한 판씩 한 판씩 할게요. 자, 시작하자. 삼 이닝 모드. 삼 이닝 모드. 어우, 골든글러브 이종범. 나도 갖고 싶다. 이런 건.
이제 잠시 후 두산 베어스와 기아 타이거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전체 플레이. 자, 밑에서부터 올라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어, 그래도 투수가 플래티넘이네요.
마운드에는 이용찬 선수입니다. 칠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좋은 투수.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머리가 큰 좋은 투수. 음.
어느새 오늘 경기가 한 점 승부의 성격이 짙어집니다.
초구는 파울. 이 구 타격.
잘 쳤다. 아웃이다. 아하.
좌익수 잡았습니다.
자, 최형우 선수.
타석의 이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칠 분 육 리 서른한 개의 홈런 백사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컨디션 안 좋죠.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입니다.
이게 빅헤드 모드라는 건 예전에 그 현금 유, 현, 그 현질 한마디로 질르면 서비스로 제공하는 서비스예요.
중견수 갑니다. 중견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육 번 타자 안효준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분 구 리 다섯 개의 홈런 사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이라도 뭐 저 아마 뭐 한 달 동안 뭐 주는 아이템 한 번 질렀던 경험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빅헤드 모드가 되는 것 같아요.
때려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음.
역시 현대야구는 실투 싸움이에요.
귀엽죠? 빅헤드 모드.
얼마나 실투를 줄이고 타자 입장에서 지지 않느냐 하는 싸움이거든요.
자, 일단 이 루까지.
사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자, 양준혁.
시즌 삼 할 일 분 오 리 스물여덟 개의 홈런 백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우, 슬라이딩 하는데도 귀엽네.
유격수 그리고 일 루로 쓰리아웃 됐습니다.
그쵸?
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생각을 했는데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네요.
저 김동주, 안경현, 이용찬 선수였구나 아까.
양팀 점수 없습니다.
자, 이상화 선수.
마운드에는 이상화 선수입니다. 칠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자, 이상화 선수는 구종이 많이 없어요. 네 개밖에.
두산의 공격은 선두 타자 이종욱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사 푼 초구 파울 때렸습니다.
때렸습니다. 브리또 아웃.
잡았고요. 일 루에 송구 아웃 원아웃. 타석의 이 번 타자 김동주 선수입니다.
어우, 김동주 선수.
시즌 삼 할 구 리 열여덟 개의 홈런 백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우,
바깥쪽 낮은 코스 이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삼 루 잡았고요.
아웃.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공이 정말 작아 보이죠. 왜냐면 머리가 크니까.
타석의 삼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삼 리 쉰두 개의 홈런 백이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어우, 안타 맞았다.
안타합니다.
타석의 사 번 타자 안경현 선수입니다.
아우, 사 번 타자 레전드 이.
시즌 이 할 팔 푼 열 개의 홈런 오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체인지업으로.
낮은 공 때렸는데요.
그렇지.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아웃.
쓰리아웃 됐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팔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오 푼 오 리 높게 들어옵니다.
오, 몸에 맞는 공인 줄 알았는데.
원볼 일루수 정면 일루수 잡았고요.
아하.
아웃, 원아웃 됐습니다.
아웃.
타석의 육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자, 김성래 선수.
시즌 삼 할 오 푼 열 개의 홈런 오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와, 이런 공을 치다니.
잡아당깁니다. 파울.
데뷔를 하고 있었다면 지금 공은 아마도 타이밍에 걸렸을 거예요. 지금 타이밍을 봐서는 변화구에
아, 공이 뭐야, 완전 기어다니네.
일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투아웃 됐습니다.
자, 교체를 하네요.
자, 최양남 선수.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음.
두산의 두 번째 투수 최양남 선수입니다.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
아웃.
중견수 잡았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삼 푼 오 리 스물아홉 개의 홈런 팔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이 구 맞겠습니다. 뒷그물 맞습니다.
파울.
삼 구 맞겠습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높이 뜬 공.
중견수 내려왔습니다.
아웃.
중견수 처리합니다.
볼빵 싸움이라는 것은 투수는 제구력이지만 타자는 선구안이거든요.
자, 양의지 선수.
좋은 공을 걷어내고 걷어내고, 자, 이런 상황이 연출이 돼야 하는데 볼의 방향이가 나갔거든요.
오.
상당히 아쉽죠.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자, 여기서 대타 카드를 빼듭니다.
자, 나성범 선수.
대타 나성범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삼 푼 삼 리 열네 개의 홈런 삼 루수 정면 삼 루수 잡아서 이 루 그리고 일 루 더블 플레이.
투수 바꿔야 되겠죠, 저도. 더블 아웃. 아웃. 아웃.
지금은 깔끔한 수비가 연출되었습니다.
자, 구 회 초 정우람 선수.
양팀 점수 없습니다. 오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야, 정우람 선수 대단한 선수죠.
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사 푼 사 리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넣네요.
어, 이렇게 끊기니 이제 또.
이 구 우익수 앞 안타입니다.
자, 일단 안타.
오늘 선두타자 출루는 처음입니다.
아, 이승엽.
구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오 푼 삼 리 열세 개의 홈런 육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몸쪽 맞았습니다.
야, 슬라이더 강하다.
원볼.
공이 휘는 게 보여요.
일 루 쪽 파울.
그쵸? 막 공이 이렇게 휘는 게 보이네.
삼 구째
<clears throat> 그쵸? 방금도 휘었는데, 오, 행운의 안타.
원앤원에서 삼 구를 뺍니다. 안타가 됩니다.
이승엽이 이상한 안타를 쳤어요.
일 루 주자 삼 루까지.
자, 지금과 같은 베이스 러닝이 돼야만이 투수를 더 압박할 수 있는데 내야수들이 가장 까다로운 그런 상황에 위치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박해민 이거 잘하면 번트 안타 할 수도 있다.
그렇습니다.
아, 아니다. 일단 일 점은 냈어요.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음.
원아웃 됐습니다. 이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어? 아,
우익수가 잡았고요. 이 루 주자 태그업.
일단 삼 루까지 갔어요.
삼 루에서 세이프. 앞선 타석에서 안타가 있었던 장효조 선수입니다. 초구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아우, 잘 맞았는데 아웃이네.
우익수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자, 저도 투수를 바꿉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 한 점 차.
오승환 선수 컨디션 좋네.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그쵸?
자, 교체를 하네요.
오승환 선수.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자, 보자.
기아의 두 번째 투수 오승환 선수입니다.
강철 체력 셋업맨 끝판왕. 끝판왕이 뭐냐면 타자 주자의 모든 능력치가 아주 많이 감소합니다. 음, 오케이.
백오십칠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체인지업을 던지면 상대방 직구 던지는 거랑 비슷해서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스윙, 바깥쪽 한개 스윙, 원개 던져졌습니다. 기다립니다.
방금 던지긴 했지만 차라리 직구를 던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삼 구 삼진!
좌타자에게도 몸쪽에 하이 패스트볼을 던질 수 있다면 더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오푼 일 위, 세 개의 홈런, 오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스윙,
자, 지금 공은 송구처럼 팍 찌르는 그런 맛이 있습니다.
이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빠른 공 두 개입니다.
슬라이더로 한번 변화구를 줄게요.
정반대의 공이 들어왔거든요.
그렇지.
삼 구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빠른 공이 있는 선수다 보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빠른 공에 포커스를 맞출 수밖에 없거든요.
자, 간만에 커브볼.
짧은 슬라이더에 결국 타이밍을 뺏겼어요.
<clears throat> 어우, 안 속았어요.
하셨네요. 원볼, 이 구 맞겠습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한 번 더.
원앤원입니다. 원앤원에서 삼 구를 때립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쓰리아웃 됐습니다.
아웃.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이용철 해설위원, 캐스터 강성철이었습니다.
자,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승리를 가져가고요. 남은 돈으로 강화 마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최형우 선수, 선수 강화 마저 하겠습니다. 자, 보자.
음, 잘 안 되네. 맞아요. 스타로 하는 게 훨씬 더 낫긴 한데 포인트 뭐 아껴봐야 쓸모 없으니까 이걸로 하는 것도 괜찮죠. 어, 성공했다. 음. 자, 일단 여기까지 했고요. 음, 다음번에 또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음. 십 분은 넘겨야 되지, 넘겨서 영상 때문에. 자, 이제 종료할게요.